제가 우리 한 사장님한테는 <laughs> 신세를 여러 번 졌습니다. <laughs> 이번에 프로젝트 나이프 투자건도 그렇고 제가 지금 진행 중인 뭐 여러 가지 국내외 투자건들도 우리 한 사장님 아니었으면 아마 <laughs> 힘들었을 겁니다. <laughs>
I didn't think you'd be this young before I met you that day.
박 실장님도 젊으신데요, 뭐.
사실 뭐 저도 어디 가면 동안이란 소리 많이 듣습니다.
Anyway, we've arranged a small get-together after the banquet, but a weird female cop came in and <laughs> ruined it.
안녕하세요.
정 사장, 여기는 웬일이야?
약속이 있어서요. 실장님도 계셨네요. 코는 좀 어떠세요?
아,
같이 앉지?
아, 근데 저쪽에 일행이 있어서요.
여인이면 같이 합숙해도 되는데.
그래, 뭐 괜찮으면 같이 합석하지. Would you mind if they join us?
Not at all.
그럼 그럴까요? 잠시만요.
아까 제가 드렸던 말씀.
인사드려.
안녕하세요. 최지수입니다.
오, 신인 탤런트인가?
노래도 하고 연기도 하고요.
앉아요.
여기 자리 좀 마련해 드리지.
내 안에 감춰진 내 모습 찾으려 애를 써봐도 다시는 볼 수 없을 것 같아. 난 이미 죽었으니까 사라져만 가는 진실 어둡고 험한 세상을 피해 나는 또 달리네. 저 넓은 곳으로 아무도 모르게 어둠에서 깨어나 나는 또 달리네 저 넓은 곳으로
아유, 훌륭하시네. 아이고, 아이고, 우리 사모님도 훌륭하시네.
아무도 모르게 어둠에서 깨어나.
반갑습니다.
그.
실장님 즐거웠습니다. 잘 좀 부탁드립니다. 예?
아유, 즐거웠습니다.
저 소장 오늘 재밌었어.
아유, 덕분에요. <laughs> 너무.
지수 씨는 어느 쪽으로 가나?
아, 실장님한테 태워다 달라 그러면 되겠다. 우리 지수 잘 부탁해요, 실장님. <laughs> 먼저 가겠습니다. 먼저 갈게요, 실장님.
그래, 들어가요.
네, 먼저 가겠습니다.
아, 네, 저도 가겠습니다.
아, 그래.
먼저 가겠습니다.
예, 저 소장.
네, 들어가십시오. 예. <laughs>
Okay, see you later. Bye.
됐어.
아, 저도 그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예. 들어가세요. See you next time. Goodbye.
안녕하세요.
하지.
아니요, 됐어요. 택시 타고 가면 돼요.
왜 이러나? 사람 무한하게. 누가 잡아먹나? 다.
아, 왜 이래요?
네. <laughs> 좋으실 대로.